Check.
안녕하세요. A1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 울산에서 시에나를 타고 저를 만나러 오셨습니다. 차량 수리 의뢰 때문에 오셨는데요. 사모님이 운전하시다가 기둥을 확 감아 돌렸다라고 합니다. 제 영상에서 이 자리 손상 있었던 자리들이 꽤나 있는데요. 작업하기도 힘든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들이. 쉽게 그냥 뭐 손이 싹싹 들어가서 쉽게 착착착 당겨내고 뚝뚝뚝딱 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에요. 영상도 받고 토요타 시에나 카페에서도 추천을 하고 있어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얘기하십니다. 동일 렉서스 가면은 교체한다라고 얘기를 들었고 어쨌든 판금하려고 오셨어요. 신형으로 오면서 알루미늄 도어로 바뀌었어요. 알루미늄이라 보니까 작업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서로 패널과 패널이 맞물리는 이런 자리들이 손상이 있으면 힘든데요. 지금 여기는 손가락도 안 들어가던 게 여긴 단차가 벌써부터 손가락도 이렇게 쑥쑥 들어가 버려요. 전체적으로 이게 당겨져 나와야 되는데요. 이 자리 칵 먹어가지고 이 자리가 좀 쉽게 나올지 의문입니다. 차주님 좀 잘 부탁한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도 제가 작업을 손을 대게 되면은 저도 제 마음에 들어야지 차가 출고가 되기 때문에 한번 최선을 다해서 진행해 볼 거고요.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 그리고 도어도 위 라인도 쑥 먹어서 지금 이렇게 보면 슬쩍 들어가 있거든요. 울어버렸어요. 알루미늄 도어다 보니까 작업도 쉽지 않습니다. 또 하려고 이제 마음 먹었습니다. 작업 꼼꼼하게 해볼게요. 도색이 끝났습니다. 살짝 들어갔던 부분 최대한 펴서 마무리 했고요. 브랜딩 도장으로 색상 이색 없이 최대한 마무리 했고요. <clears throat> 요거는 나중에 다시 좀 또 키 꼽아서 장착하면 됩니다. 울산에서 오신 토요타 시에나 차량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우리가 차주님 입고하셨을 때 sliding door rear fender가 손상이 꽤나 좀 깊었어요.
슬라이딩 도어 이 사이드 스텝에서 올라오는 요 라인이 많이 안으로 들어가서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였는데요. 지금은 매끈하게 이렇게 완료되었고요. 옆에서 보나 단차 부분이 쭉 이렇게 내려와서 보나 잘 나왔어요. 슬라이딩 도어 판금 도색했고, 리어 펜더 판금 도색했고, 사이드 스텝 조정해서 도색 살짝 했습니다. 색상 이색 없이 최대한 브랜딩 도색해서 마무리 지었고요. 차주님 안전운전 하시고 자주 안 배웠으면 합니다. 동일모터스에서 견적 한번 받으셨던 분이신데요. 두 개 교환해 가지고 견적 받으셨대요. 깜짝 놀랐다라고 합니다. 수리 마무리 잘 되었습니다. 출고할게요.